안녕하세요, 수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 점 칠 블로거 믹스를 가지고 왔어요. 불포 믹스라고 생각해주셔도 되고 그냥 블로거 믹스라고 생각해주셔도 됩니다. 이거 구매하실 분들은 갱기는 천오백 원, 우편 천 원, 반택 천육백 원, 택배 천, 택배 사천 원 추가해주신다는 점 알아주시고요. 그러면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아님 인스 한 장, 또아님 인스 한 장, 채채님 인스 한 장, 꽃차몽래님 인스 한 장, 까노님 인스 한 장, 까노님 인스 한 장, 까노님 인스 한 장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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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노님 인스 한 장, 까노님 각각 한 장씩, 그리고 두 분가? 하여튼간에 어, 아, 풋소녀님, 풋소녀님 두 장, 그다음에 까노님 두 장, 채채 부님 도 아니고 출처 모르는 일반 인스, 오천선님 인스 한 세트, 아니 한 장, 출처 모르는 인스 한 장, 출처 모르는 인스 한 장, 진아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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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장, 두팔님 한 장, 칼만투님 한 장, 진아님 한 장, 채채님 한 장, 시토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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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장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홍카님 출처 한 장, 그리고 도무송입니다. 마감용 도무송 한 장, 퐁포카 한 세트, 에어컨 퐁포카 한 세트, 마감용 레인보우 무지개 한 세트, 단짜 인스 한 세트, 이거 B 한 세트, 망고곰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고 더불어 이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영 점 칠, 영 점 칠 블로거 믹스에 얘네들 데려가시는 거고 원가만 해도 만 원은 넘습니다. 이렇게 운송비 추가해주시는 거 알아두시고요. 이거는 곱창머리 큰 거 덤으로 몇 장 챙겨드렸어요. 이렇게 찍어봤는데요. 구매해주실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채팅 링크를 드릴 테니까 그걸로 들어가서 여기 아래 써져 있는 운송 방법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그러면 계좌를 드릴 테니까 입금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안녕.